오늘 본문에 보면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떠나 엠마오라고 하는 도시로 걸어가면서 서로 대화를 나눠요. 근데 이 사람들의 그 대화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굉장히 절망적이고 또 실망이 가득하고 또 어쩌면 화도 조금 나 있는 상태고요. 어, 자기들이 그동안에 기대했던 모든 것이 거의 뭐 완전히 무너지는 아주 충격적인 일들을 경험하고 어, 제자 공동체를 떠나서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일들을 떠나서 이제 힘없이 좌절한 채로 또 슬픈 그런 기색을 띠고 터벅터벅 걸어가면서 서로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어, 그들은 자기들이 믿었던 또 자기들이 기대했던 예수님, 말과 일에 능하신 분인데 이분이 우리 민족을 로마 정부로부터 해방시킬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을 속량하실 분으로 그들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노예를 해방시키는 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값을 지불하고 그를 꺼내서 해방시키는, 지금 로마 정부에 완전히 저당 잡혀 있는, 묶여 있는 그런 자신의 민족을 해방시킬 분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른 것이고, 여러 가지 기적도 일으켰고 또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해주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라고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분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어처구니 없이 붙잡히고 말도 안 되는 억울한 재판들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결국에 십자가의 그 끔찍한 그, 그 죽음으로 결국에는 모든 일들이 다 종료되었습니다. 이 십자가가 얼마나 끔찍한 것이냐면 어, 역사가들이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가 여러 가지 사형 제도 중에 가장 무섭고 가장 잔인하다. 어, 이게 죽을 때까지도, 죽을 때까지도 그 수치와 모멸감 속에서 모든 그, 그 모든 세포가 다, 다 그 고통을 다 느끼다가 결국에 죽어버리는. 아, 그래서 어, 보통의 경우에는 십자가에서 오랜 경우에는 뭐 한 달 이상 거기 달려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죽을 때까지도 그 모든 종류의 그 세포가 다 맛볼 수 있는, 겪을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고통을 다 겪다가 죽는 것.
그래서 이 로마 정부에서 만들어낸 사형인데 자기 시민, 로마 시민한테는 절대로 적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로마가 다스리는 지역에 저항 세력들에게 본보기로 너희들도 까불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옷을 다 벗겨놓고 이미 뭐 두들겨 패고 어, 그 채찍에 납 같은 거를 묶어놔가지고 채찍을 한번 치면은 그 살점이 뜯어져 나오는 그, 그 이미 그 엄청난 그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도 고통 가운데, 그리고 동네 한 바퀴를 돌, 돌아서 성문 밖에 처형의 장소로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달려서 죽는 거예요. 또 유대인들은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다, 이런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예롭지 못한 저주스러운 그 죽음의 상징이 바로 이 십자가였고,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은 그냥 그 시체를 골짜기에다 그냥 다 버려놔요. 그러면 들짐승이나 까마귀의 밥이 됩니다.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그 무섭고 잔인한 그 십자가에 대한 그 잔상이, 그 충격적인 그 죽음에 대한 잔상이 여전히 그 제자들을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죠. 자신들이 기대했던 모든 것이 완전히 물거품이 된 상황에서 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이 가는 그 길 가운데, 그 대화 가운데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들의 대화 가운데 참여하십니다. 우리 부부가 대화할 때 거기에 참여하십니다. 우리 서로 대화를 나눌 때 거기에 참여하십니다. 서로 걱정하고 근심하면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왜 너희들은 그렇게 절망하고 있느냐? 마치 세상을 다 산 사람처럼, 이제 곧 죽을 사람들처럼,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고 가는 사람처럼 왜 그렇게 슬픈 기색을 하고 있느냐? 아버지 없는 고아처럼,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혼자 책임져야 하는 고아처럼 왜 그렇게 걱정하고 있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자신들이 왜 이렇게 슬픈 기색을 띠고 있는지 설명을 합니다. 아니, 당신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분을 기대했습니다. 그분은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결국에 죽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그는 로마 정부에 의해서 죽었고 우리의 모든 꿈은 다 깨져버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우리 중에 함께 있었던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 그들이 새벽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에 갔는데 시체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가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소식을 듣긴 했지만 여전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여전히 당혹감, 그 충격, 상실감, 그 소망의 깨어짐, 그래서 화가 나고 슬프고 두렵고 절망스러운 그런 모든 어두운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감정들을 가지고 지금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친절하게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하게 풀어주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알려주시는 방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도 보면 천사들이 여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뭐 하라고요? 기억하라. 이미, 이미 너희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지 않으셨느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붙잡히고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이다. 그렇지만 삼 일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봐라. 이미 말씀하신 것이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신 것을 기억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확증하는 말씀이에요. 또한 길 위에서 예수님은 모든 선지자의 글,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 이건, 이건 우리 입장으로 보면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성경의 전체 내용들을 요약해 주면서 자세하게 풀어주셨습니다. 이것이 곧 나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것을 풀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길 위에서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식사 자리에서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며 또 기억나는 말씀을 해석해 주시고 비로소 눈을 뜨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실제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올바로 해석하게 하시고 부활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확인하게 하고 그것을 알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망으로 가득 찼던 사람들, 그 슬픔이 가득 차서 그 슬픈 안색이 얼굴로 드러났던 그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서 풀어주시는 이 성경 공부의 내용을 가지고 명쾌하게 이 부분이 정리가 됐습니다. 전에는, 전에는 이게 이어지지가 않았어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일으킨 기적들, 이런 걸 보면서 메시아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민족을 속량할 자로 생각했는데, 그런데 예루살렘에 올라갔더니 왕이 될 줄 알았는데 비참하게 거기서 잡혀서 그냥 허무하게 그냥 돌아가셨거든요. 충격적인 죽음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이게 이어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건 뭐고 이건 뭔가. 이게 설명이 안 됐던 거예요. 이건 뭐고 이건 뭐야. 도대체 이게 해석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꿈과 기대를 다 접었어요. 접고 그냥 엠마오로 마을로. 화가 난 채 그냥 글로 가는 거죠. 다른 길로 가면 화가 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왜 화가 나는지 아세요? 다른 길로 가면 화가 나는 겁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는데 다른 길로 가니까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슬프고 두렵고 이런 복합적인 감정들을 우리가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이게 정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끊어졌던 부분들을 다시 이어주셔서 아, 이건 이거고 이건 이렇구나. 이것이 부활까지 연결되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시체가 없어졌고 천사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을 증언했던 것처럼 그들 역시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증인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자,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드디어 선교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으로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는데 너희들이 바로 증인이다. 증인이 되어라 이게 아니라 너희가 바로 증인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소금이 되어라, 빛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이게 아니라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증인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미 선언하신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나라를 형성하시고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그 거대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부활을 통해서 성취되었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제로 이루어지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부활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교회가 되고 교회를 통해서 모든 민족을 축복하시는 일들, 그 일들의 지금 출발점이 지금 제자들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선교를 감당하고 계십니다. 온 세상에 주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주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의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 이 소망이 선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다면 지금 미얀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한번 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뉴스를 보시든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시든 여러분들의 그 끔찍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그 땅을 어, 여러분들이 한번 그 땅을 한번 어, 좀 살피고 두루 살피고 거기에도 부활의 소망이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인식하고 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나라 민족에게 소망이 선포되는 날, 이것이 바로 부활주일이에요. 모든 저주와 죽음과 절망의 포로로 묶여있는 사람들에게 선언되는 해방의 날입니다. 부활은 모든 민족을 위한 것입니다. 저 북한에 있는 형제들을 위한 것입니다. 억압을 당하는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묶여있는 사람들을 향해 선포되어야 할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자신의 부활 소식을 온 세상에 알리십니다. 우리는 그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두 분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두 분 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목회자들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이분들을 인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라고 하는 이 과정을, 이 책을, 영상도 있고 책도 있는데 이걸 한 여섯 번 정도 만나서 그냥 같이 나눈 거예요. 그냥 소개한 것이고 안내, 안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상황이 다르지만 우리 문경 집사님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거의, 거의 마치 이렇게 열매가 거의 익었는데 마지막에 내가 그냥 숟가락 하나 얹어놨다. 거의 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는데 마지막에 거기에 참여하게 되었다. 한치희 성도님은 하다 보니까 어, 분명히 뭔가 목적이 있을 것이다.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정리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복음을 체계적으로 들으면서 이게 정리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결심을 하신 거예요. 나 같은 놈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그렇게 고백을 하신 것처럼 우리 윤수영 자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듣기 전과 후에 대한 뭔가 좀 차이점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한칭 성도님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절대 끼어드는 거 용납이 안 됐는데 그부터 조금씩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고, 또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가족들을 향한 마음들이 조금 내가 이제 내려놓게 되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면요, 우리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뭐 완전한 변화가 뭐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그 일들을 함께 꿈꾸게 되고 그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그러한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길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정리해 주시고 우리 마음을 뜨겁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모든 인생길 가운데 우리 슬픔을 가지고 대화하는, 걱정을 하면서 대화하는 모든 대화 가운데 참여하셔서 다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부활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증인으로 세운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리되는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여러분들의 찾는 이들에게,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알려주시고 전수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부활을 살아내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양식입니다.